네, 물론 제가 잘 만들면 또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제가 그 어설픈, 저도 누군가의 음악을 초기작을 아끼는데 그걸 새로 다시 만들었을 때 아쉬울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제 새끼들이기 때문에 그 아쉬움은 제가 그래서 아쉬우니까 유튜브에는 지우지 않고 냅뒀고요. 그냥 음원 사이트는 다시 만들어서 다시 낼 생각으로 지웠습니다.
위하, Winner_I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청담동 변리사 청변입니다. 예술철학자 이승윤이 싱어게인 우승자 자격으로 가졌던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무얼 훔치지가 가장 아끼면서도 동시에 가장 아쉬울 수 있는 앨범인가의 질문에 답했다. 이승윤 스스로 인정했다시피 지금은 절대 그 순수했던 어릴 적으로 다시 돌아가 창작해낼 수 없는 그런 귀하고 소중한 내 새끼 같은 곡들이라고 했다. 하지만 음악 창작의 예술적 완성도, 세련미 등에서 상대적으로 보다 성숙한 작금의 시점에서 그 아이들을 바라본다면 분명 좀 더 손을 보고 싶은 맘 없지 않을 것 아닌가. 하지만 초창기 앨범들이 너무나 귀하고 소중하기에 그 완성도를 한층 높여보고자 지금의 시점에서 새로이 손을 댄다면 외견상 완성도는 분명 상향될 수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그때 그 시절 소년 감성으로 풋풋하게 그려낸 진리의 가치철학 예술품들이기에 날 것 그대로 유지하지 못함에 대한 서운함은 당연히 들 것이다. 조금은 부족해 보이는 초기작이지만 오히려 그 부족함과 여백의 미학, 그 미완성적 순수함이 오히려 더욱 가치 있고 보석으로 비춰질 수 있음을 스스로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이 예술적 가치 판단은 차치하고서라도 그 미완성 미학의 작품들은 이승윤 스스로의 인생 역사 스토리 그 자체이기에 그러하리라. 그래서 그는 유튜브엔 기존 미완성 순수 버전 그대로 두고서 음원 사이트의 것만 내리고 앞날에 업그레이드 버전을 새로 공개하겠다고 한 것이다. 그래서 허겁지겁 싱어게인 허니무대 예능 캐릭터로
노래는 듣고 눌러야죠.
와.
아니 <laughs> 그리고 그 이런 말 해도 되나? 퇴폐미 약간 그런 게 있으신 것 같고.
저는 약간 느낌이 같은 결인데 약간 갱스터 같은 느낌 받. 뭐라 그러죠? 이런 걸 뭐라 그래야 돼요? 이- 뭐라 그래야 돼요? 이 장르 뭔가요?
삼십 호입니다. 네.
장르가 삼십 호.
장르 삼십 호 장르.
야, 장르가 삼십 호.
와우. 와우.
최소 오 분은 방송 타겠다는 예상에 첫 무대 방영 직전 음원 사이트에 내려달라는 메일을 보낸 것이다. 충분히 공감이 된다. 청변 역시 이승윤 유튜브 통해 자작곡을 듣고서 싱어게인 무대와 분명히 대비되어 느낀 점은 바로 이승윤이 보다 어릴 때 끄적였던 소년의 상념들을 그의 청년 시절인 작금에서 끄집어내보는 묘한 매력감성 그것이었다. 마치 데뷔 작품 명반 하나로 삶을 마감했던 유재하의 노래가 그러할 것이다. 유재하 노래들 들어보면 음성 피치가 다소 부정확함에도
처음 느낀 그대 눈빛은 혼자만의 오해였던가요? 나 오직 그대만을 사랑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미완성적 부족함이 한 방울 녹여졌기에 비로소 우리가 여기고 느끼며 인정하는 유재하, 지금의 유재하 그 이름 석자가 된 것 아닌가. 아이 승윤이가 아버지 이재철 목사님께 어버이날 전했던 편지글 내용, 커서 꼭 훌륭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했던 그 약속, 그 약속을 이렇게 이루어 주어서 아버지는 물론 온 국민이 이렇게 그 감동과 환희에 함께 어우러져 오늘 하루 새롭게 기력을 찾고 일어나게 해주니 다시 한번 가수 이승윤에게 고마움을 전한다. 지금까지 청변이었습니다. 위바 Winner_I 여러분들 바이바이. 아참, Winner_I 친구들, 근데 구독 버튼이 어디 있더라? 바이바이.